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 라라의 일상은 우리나라에 몇 곳 남지 않은 천혜의 무료 캠핑 차박 천국을 탐방하는 이야기인데요. 아름다운 해변 송림과 바닷가 노지에서 차박 캠핑하는 스타일과 담수와 해수가 만나는 기수에서 낚시와 투망을 하는 풍광을 노지 주변의 주차장, 화장실 등의 편의시설과 함께 오늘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자, 그럼 라라의 일상 속으로 슝! 와, 바다뷰가 어떠신가요? 지금 해변에서 누워 낚시와 투망을 하시는 도사님들의 액션을 보고 계십니다. 영덕 대진해수욕장 노지, 경북 영덕군 영해면 영덕대계로 이천팔백사십. 오늘의 조과는 영상 후반에 보여드리도록 하고, 먼저 팝업 지도에 표기된 것처럼 궁금해하시는 이곳 천혜의 노지를 A, B, C 구역으로 나누어 영상과 함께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영해면 송천천이 바다와 만나는 곳에 있는 대진해수욕장은 해수욕장 뒤로 우거진 소나무 숲과 백사장 모래찜질로 유명한데요. 폭 이백 미터의 송천천이 백사장을 가로질러 흐르고 있어서 담수욕과 해수욕이 동시에 가능하고 담수가 바닷물과 만나는 기수는 다양하고 풍부한 어종으로 투망과 낚시를 즐기려는 조사님들이 많이 찾는 곳이랍니다. 대진해수욕장은 여름 시즌을 제외하고 주차장, 화장실, 송림 데크 등의 편의시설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영덕 대계로에서 주차장으로 들어오시면 중앙에 화장실과 매점 건물이 있고 병풍처럼 둘러쳐진 송림 앞쪽으로 여러 개의 데크가 있답니다. 그럼 구역별 캠핑 스타일을 같이 둘러보실까요? 지도에서 보시면 A구역이 가장 인기인데요. 이렇게 시원한 송림숲에서 캠핑을 할 수 있고 비교적 모래노지가 잘 다져져 차량 진입이 수월해 다양한 캠핑 스타일을 피칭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조사님들께는 낚시와 투망 포인트에서 가까워서 평일에도 A구역은 차박 캠핑을 많이 하신답니다.
B구역은 조용하게 해변을 즐기시는 분들이 찾는 곳으로 가족 단위 캠핑을 많이 하는 곳입니다. C구역 체험마을 주차장에도 깨끗한 화장실이 있는데요. 캠핑카로 스텔스 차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용하고 계십니다. 자, 그럼 기수지역에서 물고기 사냥을 하시는 도사님들 구경을 가볼까요?
오, 숭어.
바깥에 쪽은 대숭어가 다니는데 조금 경계심 있는지 잘 안 들어와요.
음.
와, 너무 아름다워요. 오늘 촬영 감독은 투망을 포기하고 도사님들을 따라다니며 멋진 순간을 잡겠다고 수중 카메라맨을 자청하셨어요. 오예! 샷! 역시 멋지십니다. 저 투망사님이 이 동네에서 유명한 현지 투망 도사님이래요.
아, 빠졌네.
아,
이 정도면 됐지 뭐. <laughs> 아이고 힘들어 먹고 다니. 뭐야, 복어? 까치복이네. 우와. 요거라도 몇 마리 잡으면 되겠네.
아이고야, 혼난 놈 이빨도.
어이구. 이빨 조심하세요, 이빨.
<laughs>
어이구.
야, 야, 움직여라 좀.
에구에구, 오늘 다들 조황이 별로네요.
대박! 황홀합니다. 동해바다에도 노을이 지는군요.
들어... 아! 저기 왼쪽에 있었는데 왼쪽에. 모르겠다. 들어갔을 수도 있다. 어때요?
여러분이 성질나신데. 아니, 그늘에 이렇게 어, 아니, 예. 오, 어, 그거 엄청 크다.
음.
여기까지 영덕 대진해변 차박여행 이야기를 마칩니다. 유튜브 채널 라라의 집시 라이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바로 지금 커다란 행운이 함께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까지 꼭 부탁드려요. 다음 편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